반찬이 필요 없는데요. 먼저 360ml 물에 세척한 쌀 300g, 간장 1스푼, 쯔유 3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신 다음 밥에 간이 벨 수 있도록 10분간 불려줍니다. 그동안 송이버섯을 잘게 썰어줄게요. 소고기도 잘게 썰어줍니다. 여러분은 다진 소고기 쓰시면 편합니다. 솥이나 뚜껑 있는 냄비에 식용유 4스푼을 두르고 소고기에서 나온 육수가 다 마를 때까지 볶아주세요. 불려준 밥을 넣고 센 불에 섞으면서 끓여줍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버섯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불을 최대한 줄여줍니다. 뚜껑 덮고 15분간 끓여주시다가 불을 끄고 10분간 뜸들여줍니다. 10분 후 뚜껑을 열고 썰어준 쪽파를 가득 넣어 잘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.
응? 맛있다.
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